내가 꼭 감옥 간다는 건 아닌데 여야에서 뭐 여러 세력들이 넣으려고 한다 이 소리야 내가. 그러나 신인이 판단해봐가지고 들어가든지 나가든지 여러분들은 마음의 준비를 항상 해야 된다 이랬죠? 그 말이야. 내가 꼭 감옥 가는 건 아닙니다. 나를 감옥에 넣으려고 계획적으로 접근한 사람들이 있었으니까 그들이 가만히 있지는 않겠지. 그러나 우리도 방어력이 있잖아.
저는 춘천 사는 이십 대 지지자입니다. 저는 어제 강의에서 신인님께서 얼마나 지지자들을 사랑하시는지 봤습니다. 만약 신인님께서 감옥에 들어가시게 된다면 그 이유는 지지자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현상은 사악한 무리들이 신인님을 감옥에 넣는 것입니다. 그러나 본질은 이 계기를 통해 신인님께서 감옥에 들어가시어서 우리 지지자들이 서로 통일할 수 있다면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이 우리들을 보고 손가락질을 할 때 적어도 우리 지지자들만큼은 서로를 미워하지 않고 서로를 아끼라는 뜻이 신인님의 본질이라고 생각됩니다. 차마 우리들이 서로를 미워하고 겸손하지 못함을 나무랄 수 없던 신인님께서는 차라리 당신께서 직접 감옥에 가시어서 또 가시어서 이 지지자들이 적어도 서로를 아끼고 오순도순하게 만들 수 있다면 그렇게라도 하시겠다는 것이고 그렇게라도 우리들을 가르치시겠다는 겁니다. 또한 당신께서 하신 서로 사랑하라는 말과 강의의 결과가 고작 내 지지자들이 서로를 물고 뜯고 싸우는 것이라면 차라리 이자들의 죄를 당신께서 받겠다는 것 아닌가요? 강의 중에 야기색견하거나 이음선구화하지 말고 현상이 아닌 본질을 정견으로 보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들이 이번 대선 결과로 탓할 것은 선관위가 아닙니다. 탓할 곳은 오직 나 자신이 부족한 탓입니다. 내가 겸손하지 못했기에 내가 누군가를 미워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더 이상 신인님께서 감옥에 가시면서까지 가르치시고 사랑하는 저 지지자들을 미워한다는 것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많이 부족하더라도 많이 잘못하더라도 우리들은 서로를 아끼고 감싸줘야 합니다. 서울시장 출마와 대통령 선거 출마를 하실 때 저는 춘천에서 춘천 지지자분들과 열심히 전단지를 붙였습니다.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을 봤습니다. 한준모 대표님, 전유진 이사님, 이윤아 과장님, 그리고 장성우 지지자님, 카톡방에서 열심히 응원해주신 덕연사지 선수님, 그리고 강릉의 김순옥님, 또한 춘천에 지원을 와주신 속초 이준태님과 장종윤님, 무극대도 팀분들, 마지막으로 제가 존경하는 우리 진희님, 또한 사람들이 수백 명이 왔다 갔다 하는 춘천의 명동 길목에서 홀로 마이크를 들고 계시면서 연설을 하시던 그 여자 사회자님, 그리고 그분의 남편이신 지인님, 그 두 분의 모습을 저는, 저는 그분들의 모습을 저는 절대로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다른 지역에서도 정말 열심히 하신 것 또한 알고 있습니다. 우리들은 겨울에 영하 십 도의 날씨에 손가락이 얼어가면서 전단지를 붙이고 우편함에 넣었습니다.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우리들은 이제 자조, 근면, 협동의 정신으로 어떤 일이 벌어지더라도 서로 너가 잘났니, 내가 잘났니 하면서 탓하기보다는 그럴수록 서로를 아끼고 대천사 일억, 축복 이천오백만, 방송국 주식 사는 거 우리 힘으로 한번 해봐야 됩니다. 제 질문은 제가 생각하는 것이 맞습니까? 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이 친구가 질문을 내가 꼭 감옥 간다는 건 아닌데 여야에서 나를 감옥 뭐 여러 세력들이 넣으려고 한다 이 소리야 내가. 그러나 우리가 신인이 판단해봐가지고 들어가든지 나가든지, 예. 여러분들은 마음의 준비를 항상 해야 된다 이랬죠. 내가 외국에 출장을 갔다 로마로 갔다 어디로 갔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은 여기서 토요일 일요일 행사를 해야 되고 여러분들은 계속 건물은 지어 올라가야 된다 이 말이에요. 이 벌려난 일이 적은 일이 아니에요. 세계에서 제일 이 하늘궁터는 대명당터야. 여기에 여러분들이 한 번씩 와서 에너지를 가-, 가지고 가야 백궁에서 여러분을 보고 있죠. 그 말이야. 내가 꼭 감옥 가는 건 아닙니다. 나를 감옥에 넣으려고 계획적으로 접근한 사람들이 있었으니까 그들이 가만히 있지는 않겠지. 그러나 우리도 방어력이 있잖아. 여기 우리 마음먹기 나름이야. 어, 그러니까 나는 달면 삼키고 쓰면은 뱉는 이런 감탄고토 이런 거 하면 되나 안 되나? 이, 이거 아까 젊은이 말이 이 말이야. 아, 이 감탄고토를 하지 말아야 된다. 조변석개 조속으로 변하는 놈, 그거 믿을 수가 없다. 뭐 허경영이가 여기 있을 때는 좋아하고 허경영이 어디 가서 고난받으면 다 도망가 버리고 이런 사람이 되지 말자 이 소리야. 내가 꼭 감옥 간다는 건 아니에요. 어? 나를 지금 죽이려고 하는 세력이 많고 표도둑이 많은 이 세상에 내가 많은 사람의 화살을 받고 있다는 뜻이야. 그러니 여러분들이 마음 단단히 먹으라 이 소리예요. 맞아 맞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을 아끼는 의미에서 내가 이럴 때 그 사람들이 진짜 요런 사람이 아닌지 나타나는 거야. 이래서 우리가 더 강해진다는 걸 의미하는 거야. 이거, 이거는 고진감래하고 다르죠? 고진감래는 이거의 반대야. 어? 이거는 뭐요? 고통이 다하면 반드시 좋은 시대가 온다. 이래야 되는데, 그래서 이, 이, 이런 인물이 되면 되나 안 되나? 그러니까 아까 그 젊은이가 정말 훌륭한 젊은이야. 어, 이런 사람이 되지 말자. 우리는 배신자, 변절자가 되지 말자. 우리 인간은 요런 인간이 조변석개가 된다거나 이런 사람이 되면 되나 안 되나? 어? 감탄고토가 되면 됩니까? 이게 인간 중에 제일 하급 인간들. 음, 달면은 막 삼켜. 이러다가 당뇨병. 술 맛이 좀 달, 달다면서. 나는 술을 안 먹었으니까. 그러니까 술을 입에 달고 다니는 사람들. 막 삼켜 다니까. 그리고 나, 마누라가 보약을 해주면 쓰거든. 야, 이런 걸 왜 주냐? 뱉어버려. 맞아, 맞아. 이게, 이게 전형적인 문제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보면 사람을 딱 볼 때 고진감래하는 사람. 이 고통이 다하면은 다 할 진짜야. 고통이 다하면은 반드시 좋은 시절이 온다. 이걸 믿고 살아야 되겠죠? 어, 이걸 요런 사람이 되지 맙시다. 아까 젊은이는 저 달면 삼키고 쓰면 토한다는 저 저런 세계를 저 친구가 우리가 저걸 잊지 말자. 저러지 말고 신이님을 따라서 우리는 어떤 고난도 이겨나가자. 이 말이죠? 음. 그러니까 아까 그 젊은이가 정말 훌륭한 젊은이야.